예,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후보자가 국민과 함께하는 검찰이라고 하는데 우리 야당은 국민도 아닙니까? 예? 말로만 국민 국민 하는데 그 국민이 요청하는 자료는 왜 안 내놓는 겁니까? 그리고 제일 핵심적인 증인은 지금 도대체 어디로 간 겁니까? 그 전 용산 세무서장 비리 사건을 그 뒤에서 비호했다는 의혹이 점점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 어렵게 타협했던 그 증인 전 용산 세무서장은 지금 어디로 가 있는지도 몰라요. 해외로 도피한 것 같아요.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출입국 조회 사실이라도 내달라고 해도 묵묵부답입니다. 그리고 도대체 어떤 관계였냐? 뭐 골프를 같이 쳤냐? 뭐 말았냐? 술을 같이 먹었냐? 그게 그 내사 사건 기록에 다 있어요. 그것만 보면 다 끝이 납니다. 이 사건 기록이 검찰청 창고에 지금 쌓여 있는데 내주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로 도대체 청문회를 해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위원장님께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하루만 시간 때우고 말 것 같으면은 이 청문회 할 필요도 없어요. 증인 윤우진에 대해서 동행명령장 꼭 발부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중요 증인 이 자리에 갖다 놓고 청문회 합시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사건 기록 그것도 안 보여주면서 뭐 안 했니 뭐니 하면서 아무리 시간만 때우면 뭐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거 정말 이 국회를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사건 기록 여기다 갖다 놓고 적어도 우리 의원들이 그거를 열람할 수 있게 한 다음에 청문회를 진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